안녕하세요. 엔콕학원 원장 김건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이 영상은 1학기 확률과 통계 내신 커리큘럼 안내입니다. 실은 확률과 내신이래요. <laughs> 자, 내신과 수능 대비라고 돼 있는데 내신뿐만 아니고 수능 대비까지 진행할 겁니다. 내신뿐만 아니고 수능 대비까지 진행할 거고, 그래서 교재를 어차피 내신도 수능 연계로 나와요, 대부분. 그래서 교재를 차후에 말씀드리겠지만 자이스토리랑 EBS 수능 특강으로 진행을 할 계획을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학년 구분은 없어요. 보통 3학년 1학기에 확통하는 애들, 2학년, 3학년, 그리고 수능 대비하는 고3 확통 선택 친구들까지 들으면 좋은 과목으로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요 성과는 실험 미적분 수업과 수원수투 수업에서도 똑같이 제가 올렸긴 했는데 조금 달라요. 조금 다릅니다. 제가 이제 이렇게 대학을 보냈습니다. 엄청 잘 보냈죠. 엄청 잘 보냈는데, 네, 제가 80명을 졸업시켰어요. 이 중에 엄청 잘 보냈는데 이걸 떠나서 확률과 통계 후반부. 실은 저는 확률과 통계 기말고사 시험 범위가 너무 자신 있습니다. 가르치는 부분을. 네, 너무 자신 있어요. 이 단원은 제 수업 듣고 제 수업대로 풀면은 100점 받을 수 있습니다. 시간 부족과 계산 실수만 없으면 돼요. 시간 부족과 계산 실수는 왜 일어날까요? 연습 부족입니다. 연습 부족으로 제가 얘기한 걸 숙달만 안 된 경우를 제외하고는 제가 100점 만들어줄 자신이 있습니다. 모든 문제 유형을 제가 다 마스터 시켜드리겠습니다. 자, 이거는 작년에 이제 뭐 다른 영상에도 다 있기 때문에 어차피 확률과 통계만 듣는 친구는 없잖아요. 제 수업 들을 때 확률만 통계만 듣는 친구는 없기 때문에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라도 확률과 통계만 듣거나 또는 제 수업에 처음 듣는 친구들은 한번 보시면 이런 내용이 있다 정도만 봐주시면 되겠네요. 자, 요것도 다른 영상에도 다 있어요. 다른 영상에도 다 있는데 한 번만 더 말할게요. 이거는 제가 한 얘기가 아니에요. 제가 쪽팔립니다. 요 위에 두 개, 위에 두 개 제가 한 얘기가 아니에요. 학생들이 저에게 해준 얘기입니다. 워낙 얘기를 많이 들었습니다. 올해 이 수업을 듣는 친구들도 이 얘기를 저한테 할 수 있게 제가 한번 노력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거 이제 확통도 내신 대비가 3학년 1학기 때 있고 내신 대비를 할 거기 때문에 학교별 자료 제공해 줄 겁니다. 변형할 거 다 하고 할게요. 걱정하지 마시고 한번 따라와 보시기 바랍니다. 자, 간단히 읽어보시면 되고 넘어가 보겠습니다. 제가 어떻게 관리하는지도 여기 잘 나와 있습니다. 개인 카톡방을 통해서 수업 자료랑 영상을 공유하고 질문 많이 하세요. 확통은 실은 뭐 제가 수업하는 거 말고 추가적인 교재를 덮을 필요는 없는데 그래도 혹시라도 추가적인 교재, 다른 교재, 인간 교재 질문하셔도 됩니다. 상관없습니다. 아시겠죠? 꾸준한 테스트와 추가 보충을 진행하고요. 저한테 맨날 끌려온 친구들이 기억나죠? 네, 한번 잘 진행해 보겠습니다. 높은 적중률 자체 제작 자료들, 제가 밤새서 만든 자료들 그런 것까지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워낙 다른 베이스 수업, 보통 이제 확통은 베이스 수업으로 잘 안 듣니까 거기서 했던 얘기라서 넘어가겠습니다.
확률과 통계 과목의 특징입니다. 쉽습니다. 쉽습니다. 확실히 쉽습니다. 미적분과 비교하기에는 하늘과 땅 차이 정도로 쉽습니다. 쉽다. 하지만 기본을 잘 갖추고 있어야 된다. 이 기본이 이제 고등학교 1학년 뒤에 나오는 경우의 수인데요. 혹시라도 이번에 이 수업을 듣는 고3이나 고2들 중에서 1학년 기본기가 부족한 친구들은 순열 조합까지는 이해를 하고 오셔야 돼요. 그 정도 기초는 선생님 봐도 저한테 오세요. 제가 보충해 줄게요. 제가 보충해서 순열 조합 알 수 있게 해줄 테니까 아시겠죠? 이 고1 기본기는 다 주고 와야 됩니다. 모든 수학 과목 중에서 제일 특이합니다. 후반부, 근데 이거는 실은 저만 그런 것 같아요. 저는 확통이 뒤로 가면 쉽다라고 항상 얘기를 하는데 이유는 쉬워요. 푸는 방법이 다 정해져 있고 제가 학생들 점수도 잘 내니까 그런데 막상 애들은 뒤에 걸 더 어려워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제가 후반부는 쉽게 만들어 드릴 테니까 잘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쉽지만 어디서 그럼 등급이 갈리겠죠? 결국 실수랑 속도에서 등급이 갈린다. 말씀드렸지만 후반부 같은 경우는 제가 모든 문제 푸는 방법을 다 확정지어 드릴 수 있어요. 신유형이 없어요. 하지만 실수랑 속도로 시간 부족으로 틀리게 되는 거예요. 거기서 등급이 갈리는 거니까 연습량이 중요합니다. 자, 성적을 올리고 싶다면 어떻게 되느냐? 같은 얘기죠. 실수하면 안 돼요. 시간 배분 연습을 해야 돼요. 연습량이 필요하다 이거예요. 그리고 말씀드렸지만 여기는 유형이 확통이 쉬운 이유가 유형이 거의 정해져 있거든요. 푸는 방법이 정해져 있다는 얘기예요. 기본 유형도 마스터 못하면 당연히 3등급도 나오기 힘든 겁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어쨌든 수능 과목이다 보니까 수능 기출이 중요하다. 학교 선생님들도 트렌드에 민감하면 수능 기출 문제를 중심으로 낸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걸 이용해서 이제 중간고사 대책은 중요한 건 얘죠. 첫 번째 줄입니다. 고2 같은 경우는 수원, 고3 같은 경우는 미적이랑 같이 듣는 친구들도 있는데 다른 주요 수학 과목과의 시간 배분이 중요해요. 확통만 내신 치는 아들은 좀 편한데 보통 이제 미적에 몇 대 몇으로 줘야 되냐, 수원 숫자에 몇 대 몇으로 줘야 되냐, 이런 게 좀 중요하다 이거죠. 그래서 주요 과목과의 시간 배분이 중요한데 이 시간 배분은 좀 쉽게 말씀드릴게요. 수원과 미적에 다 쏟고요. 주 1회 수업이거든요. 주 1회 수업하고 숙제 정도만 외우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두 권만, 자이스토리랑 EBS 수능 특강만 제대로 해도 그것만 마스터해도 실은 1등급 나옵니다. 할 수 있습니다. 다른 친구들도 어차피 동일한 조건이잖아요. 그쵸? 그 정도만 할 수 있고 그 정도만 해도 등급을 받을 수 있게 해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수능 기출, 자이스토리랑 EBS 연계교재, 수능 특강 정도만 마스터하고 제가 내신 때 이제 고3들 같은 경우는 수특 변형 문제를 작년에 6배수, 5배수인가 6배수로 줬는데 확통 같은 경우는 역시나 5배수, 6배수로 주고 한번 연습을 계속 반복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수능형 유형까지 마스터해야 됩니다. 1등급을 하고 만점을 받기 위해서는 최근 트렌드에 민감해야 되는데 다행히 24 수능, 이게 무슨 말이냐면 24 수능이 신유형이 없었어요. 그냥 확통은 신유형이 없었어요. 되게 쉽게 나왔습니다. 확통 석등 너무 쉽게 나왔고요. 확통은 이제 신유형이라고 할 게 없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 그냥 신유형이라고 할 게 없어요. 그래서 신유형이라고 할 게 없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제 수업 따라오면 100점 받을 수 있습니다. 시간이 문제, 연습량이 부족 문제인 거죠. 말씀드린 것처럼. 자, 그래서 말씀드린 그대로입니다. 실수 줄이고 빠르게 풀 수 있게 꾸준한 실전 연습을 해야 되는데 숙제 정도, 수업에 따라오는 숙제, 수업과 숙제 정도만 마스터하면 제가 보기엔 가능할 것 같습니다. 선생님, 제가 1월, 2월에 확통을 안 들었습니다. 개념 정리를 하긴 할 거거든요. 하긴 하는데 뭐 개념이 워낙 많이 없는 과목이에요. 그래서 개념 정리를 그렇게 길진 않고 한번 문제풀이 중심으로 들어갈 것 같습니다. 한번 잘 따라와 주시기 바라고요. 그러니까 개념 자체가 많이 없어요. 네. 이건 이제 수업 기본 정보입니다. 주 1회 수업이고 여기서 이제 보시면 되는데 좀 특이한 점은 뭐냐면 개강이 3월 2일이 아니고 3월 9일입니다. 3월 2일까지 1월, 2월 들었던 애들 개념 정리를 1차로 만료할 거예요. 통계 마지막 단원 빼고 마무리할 거고요. 3월 9일부터 중간고사 시험 범위 들어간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조금 부족할 것 같아서 제가 보충을 좀 부를 것 같습니다. 수업 시간은 토요일에 3 플러스 1인데 3 플러스 1이 왜 있냐면 실은 이 2시부터 다른 과목 듣는 애들이 좀 많아요. 근데 이 2시부터 3시까지는 제가 이제 테스트라든지 또는 문제풀이, 오답 정리라든지 이런 시간을 통해서 약간 클리닉, 확인학습 수업 이런 부분으로 들어갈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은 정말 시간이 다른 학원 있는 친구들만 얘기해요. 선생님, 저는 오늘 힘들어요. 과로, PC방 가서 놀래. 이런 친구는 안 됩니다. 무조건 듣는 게 기본 원칙입니다. 기본 원칙이고 다른 수업 때문에 안 되는 친구들만 2시에서 3시에 자료를 주고 집에서 하고 검사를 받거나 또는 조금 그 부분을 줄여서 진행할 수 있게 하거나 뭐 그런 식으로 진행할 겁니다. 절대 쉰다고 빠지지 마세요. 자, 다음에 세부 정보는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교재 어떤 거 하는지 말씀드렸고요. 실은 이 3월에 마무리 못해요. 자의랑 수능특강 3월에 못해서 4월까지 갈 건데 고2들은 이 정도만 마무리하면 되고요. 고3들은 여기서 이제 수능특강 변형 교재를 줄 테니까 이걸 많이 풀어주시기 바랍니다. 다른 그 외의 내용은 한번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진행하는데 실은 이거를 3월에 못합니다. 4회밖에 수업을 안 하고요. 4회 동안 이거를 하면은 확통에만 인생을 걸어야 되기 때문에 그럴 수는 없죠. 아마 4월까지 진행할 것 같고요. 요거는 제가 최대한, 최대한 짧게 공부하고 등급을 잘 받을 수 있게 한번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꾸준한 실전 테스트 아마 2시에서 3시 사이 진행할 것 같고요. 자체 교재 변형 문제 5배수, 6배수 줘서 근데 이것도 이제 다 못 풀어도 괜찮아요. 어차피 고3들 기준인데 미적분이 더 중요하겠죠. 그래서 한번 이거를 밸런스를 잘 맞춰서 진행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제 수업 영상은 이제 여기까지 안내가 마무리되었는데요. 결국 고2는 수원과 고2는 미적이랑 고3은 고2가 수원이고 고3은 미적이랑 얼마나 밸런스를 맞추는지가 중요한데, 그래서 숙제양이 너무 많으면은 저에게 들고 오세요. 들고 오시면 제가 필요한 것만 찝어줄 수도 있거든요. 이 밸런스를 잘 맞춰서 수학뿐만이 아니고 전 과목도 다 오를 수 있도록 제가 최선을 다해서 서포트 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기말고사는 100점 한번 맞게 해줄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2024학년도도 작년처럼 학생들 최고의 성과를 거둘 수 있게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2024년도 도 믿고 맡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엔콕학원 원장 김건우였습니다.